예, 오늘은 일단은 간단하게 그냥 마트에서 목살을 사가지고 왔습니다. 또 거창한 게 하기에는 좀 아직 좀 그렇고 그냥 평범하게, 아니 컨츄리하게 그냥 하겠습니다. 일단 목살이 되게 엄청 두꺼워 보이네요. 목살을 이렇게 올려놓지 말고, 이게 원래 김 굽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편하더라고요. 여기다 넣고 그냥 뒤집기가 상당히 편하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목살을 올려놓고 이렇게 올렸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소금을 뿌려주겠습니다. 소금을.